출발!
수치스러운 줄도 모르는 녀석들이.
여기에 서는 것이 나의 사명.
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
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데도 너는 눈치채지 못하고 있구나.
이 해충 녀석이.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사과야, 오늘도 잘 부탁해.
후, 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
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
명령을 내려줘.
와, 하마터면 잠들 뻔했네.
간다! 여긴 아무 일도 하는 듯한 고통은 한순간일 거야.
어리석은 놈! 말 안 해도 알고 있어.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금방 끝난다.
待機中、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응고되어라.
목표 확인. 금방 끝내지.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 지정된 위치로
응고되어라.
전투 하는 듯한 고통은 한순간일 거야. 운이 없었군. 나랑 마주치다니.
待機中、生命を救済しうるは慈しみ。
나한테 지시. 어리석은 놈!
금방 끝난다.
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
놈들을 제압하겠다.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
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
온라인.
저런 것들은
내가 왔으니 허둥대지 마라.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
목표 lock on.
간다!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
박사! 큰 놈은 내게 맡겨줘.
네, 눈이 부시지는 않을 거다.
전손의 공백 다음은 누구냐?
마음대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
안심해. 분명 괜찮을 테니까.
것인가?
프로그램을 기동한 프로그램 의료 프로세스 개시하겠습니다.
비가 오는군.
공기도 육지도 너무 메말랐네.
다른 업무가 없다면 이만 실례하겠습니다.